안녕하세요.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드립니다. 올해 대학원장으로 섬기게 된 한상화 교수입니다. 흩어져서 이렇게 원격 수업을 하고 있는 우리 원우들 어렵고 힘들겠지만 우리 주님 안에서 잘 인내하시면서 지내다가 속히 반갑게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확산이 멈추고 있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도 좀처럼 잦아들지 않아서 이제는 초중고까지도 온라인 개강을 순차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원도 그에 따라서 4월 27일로 출석 수업, 대면 수업을 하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호전되어서 그때 같이 만나서 수업을 하게 되면 참으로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혹시 상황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저희가 4월 27일로 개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원격 수업을 하고 있어서 불편함도 있으시겠지만 이 기회를 더욱더 알차고 유용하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여기 양평 캠퍼스는 아름다운 봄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적막감이 감돌고 있고 여러분들의 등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께 자비와 긍휼로 코로나19의 조속한 종식을 계속 기도하며 이 기회에 주님의 뜻을 더 깊이 묵상하며 겸비하며 나아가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잠시 멈춤의 이 기회를 우리의 몸도 마음도 새로워지는, 우리 한국 교회가 새로워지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우리 모두 기도하며 또 개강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들 지내다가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